안녕하십니까. 여러분에게 돈을 왕창 벌어주는 배태하입니다. 오늘은 우리가 매매를 함에 있어서 투자 비율에 대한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특히 내 원금의 몇 프로를 이 매매에 투자를 하는 게 가장 적합한지를 알아보는 소중한 시간입니다. 켈리의 법칙을 통해서 오늘 그 이야기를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먼저 켈리의 법칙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원래는 이렇게 경마에서 이렇게 유래된 투자 비율이지만 우리 매매에도 아주 유용하게 응용이 될 수 있습니다. 켈리의 공식을 통해서 우리가 매매에서 어떤 비율을 내 원금의 몇 프로를 투자해야 될지 고민을 해볼게요. 공식은 이렇습니다. 자, 이 공식은 투자 비율이고요. 내 원금의 몇 프로를 넣어야 될지. 이 P는 승리 확률입니다. 승리 확률. Q는 패배의 확률, 패배의 확률이고, B는 평균 손익 비율입니다. 평균 손익 비율. 자, 그러면 간단하게 이제 하나의 예를 한번 들어볼게요. 우리가 동전의 양면을 던져가지고 앞면이 놓을지 뒷면이 놓을지 맞추는 게임이 있다고 가정을 할게요. 맞추면 두 배를 벌고 못 맞추면 원금을 날리는 아주 간단한 게임입니다. 이 게임을 켈리의 법칙을 통해서 내가 몇 프로 투자할 수 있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자, 먼저 승리할 확률은 반이죠. 그죠? 그 다음에 패배할 확률도 반입니다. 5대5죠. 정확하게 5대5죠. 그리고 평균 손익 비율은 내가 한번 이기면 1을 갖고 한번 잃으면 마이너스 1이니까 얘는 1이 돼요. 그러면 어떻습니까? 0.5 마이너스 0.5니까 결국에 제로가 되죠. 그래서 이러한 동전 양면에 대한 게임을 하면 무조건 투자를 하면 안 된다는 결론이 나옵니다. 절대 투자해서는 안 된다. 그러면 약간만 변형을 해볼게요. 이길 확률이 60%고 질 확률이 40%다. 그러면 이런 게임에서는 내가 몇 프로를 투자할 수 있는지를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똑같이 이기면 두 배를 받고 잃으면 원금을 날리는 형태입니다. 그러면 이길 확률 0.6이겠죠. 그죠? 질 확률 0.4죠.
평균 손익 비율은 여전히 1일 겁니다. 맞습니까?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0.2라는 결과값이 나오죠. 즉, 이런 게임이 있다면 내 원금의 20%를 투자해라. 이게 이제 켈리의 법칙이거든요. 이 법칙을 우리의 매매에 응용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도대체 얼마를 투입하는 게 가장 적정한 투자 비율이냐 하는 거죠. 제가 여러 번 이제 우리 매매, 황금 라인 매매 기법에 대해서 설명을 했습니다. 이렇게 황금 라인이 발생이 되면 목표가까지 갈 확률 89%, 손절될 확률 11%입니다. 그런데 그냥 조금 더 보수적으로 잡자고요. 보수적으로 올라갈 확률, 달성할 확률을 80%로 잡고 손절될 확률을 20%로 가정을 해보겠습니다. 됐습니까? 좀 더 보수적이죠. 그죠? 그 다음에 두 번째, 자, 여기에서 진입을 했다고 가정을 할게요. 진입하면 우리는 마지막 청산 자리까지는 못 끌고 가잖아요. 그죠? 왜? 까치밥을 항상 남겨주죠. 까치밥을 한 10%는 남겨준다고요. 그러면 자, 얻는 거를 1이 아닌 0.9를 얻죠. 0.9를 수익은 0.9가 될 거 아닙니까? 맞습니까? 그런데 그것도 좀 더 보수적으로 잡자고요. 0.8만 잡자고요. 뭐 수수료도 있고 체결 오차도 있고 이러니까 0.8을 잡겠습니다. 됐습니까? 그런데 항상 이렇게 손절 자리는 익절 자리보다는 조금 사이즈가 크죠. 한 1, 20% 더 큽니다. 맞죠? 그러면 여기서 단 한 계약을 였을 때 먹는 거는 0.8이에요. 0.8이면 잃어버린 비율은 얼마가 될까? 1.2, 1.3 정도 돼요. 그런데 이것도 그냥 계산하기 좋게 보수적으로 잡아보자고요. 여기서 손절을 못하고 더 밑에서 손절했다고 가정을 하고 1.6을 잡을게요. 됐습니까? 충분히 보수적이죠. 그죠? 자, 그래서 이렇게 켈리의 공식을 대입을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승리할 확률 0.8, 그죠?
그 다음에 손절될 확률 0.2. 맞죠? 평균 손익 비율 0.8 나누기 1.6 하면 되겠죠. 그죠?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0.5가 도출이 되죠. 그죠? 0.8, 수익은 0.8이고 손실은 1.6이니까 수익을 손실로 나누면, 그죠? 수익을 손실로 나누면 0.5의 값이 도출이 돼요. 그러면 얘는 답이 얼마가 나옵니까? 0.2 나누기 0.5니까 0.4죠. 그러면 답은 0.4가 나올 거 아닙니까? 그럼 우리가 보수적으로 잡아도 투입 비율이 40%죠. 그죠? 즉 켈리의 법칙을 통해서 우리 매매 기법에서 내가 투입할 수 있는 최대 비율을 산정을 해보면 40% 정도 나옵니다. 엄격하면 얘가 한 47% 정도 나와요. 50% 근접해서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베팅을 아무리 늘려도 내 가지고 있는 원금의 40% 이상은 투입하면 안 됩니다. 그런데 어떻습니까? 우리는 항상 제가 몰빵하지 마라 하죠. 몰빵하지 마라. 대신에 뭐라고요? 원금을 4등분을 해라. 4등분을. 그래서 4분의 1만 항상 매매를 하자. 그러니까 이렇게 켈리의 법칙을 통해서 보면 40%를 투자할 수 있지만 우리는 이것도 많다 이거죠. 아무리 많이 해도 20%, 25% 이상을 투입 못하게 아예 원금의 4분의 1만 가지고 매매를 하자 이거죠. 원금의 4분의 1만. 이해됩니까? 그래서 우리가 투입하는 비율이 절대 높지 않다. 보수적이고 보수적이고 보수적이다. 그래서 베팅을 할 때 너무 무리한 베팅이 아니냐? 절대 아닙니다. 우리가 매매를 함에 있어서 25%를 유지를 한다면 항상 꾸준한 수익을 추구할 수 있습니다. 그걸 꼭 명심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켈리의 베팅 법칙을 통해서 우리의 투자 비율에 대해서 상세하게 알아봤습니다. 지금까지 돈 벌어주는 남자 배태하였습니다. 감사합니다.